이어서 우리 지구 지훈 총재님께서 치사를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정말 즐거운 날이고 정말 우리가 축하받아야 될 오늘입니다. 정말 인사 말씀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셨다는 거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인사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라이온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십 지역 소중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뜻깊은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부총재 이희호, 지대위원장 정미숙, 이지대 위원장 김규중, 그리고 성경, 클로바, 송파, 더청담, 선봉, 뉴영동, 청담, 강일 등 팔 개 클럽의 회장님들과 함께 해주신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각 클럽의 원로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기간에 우리 지구의 직전, 아니 전, 아, 복합지구 의장이신 조남길 의장님께서 함께 계시고, 또한 우리 저 이기섭 총재님, 클로바 소속이지만 정말 제가 우리 이기섭 총재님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기섭 총재님 때 제가 부총재를 했습니다. 하여튼 정말 대단히 감사하고요. 정말 고맙습니다. 또한 오늘 이 오랜 기간 클럽을 위해 헌신해 오신 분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성공 <clears throat> 뉴영동 클럽의 자문위원장이신 이병훈 자문위원님, 양인수 자문위원님, 선봉클럽 최성환 자문위원님, 윤, 송파의 윤병관, 유승봉 자문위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금액이 등산 회장이신 강부영 회장님께도 같이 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금액이에 우리 제이 부 총재인 이금봉 이 부 총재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지구감사 임덕빈 라이온, 정정부 라이온 또 함께하고 계십니다. 특히 또 특보단장 김영배 라이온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회기에 저희 파트너인, 과거에는 캐비넷이라고 그랬는데 금회기는 파트너입니다. 금회기에 저희 파트너인 부총재님들이 이십일 명이 참석하셨군요. 그 다음에 지대위원장님, 김영환 협의회장님 외 이십팔 명인가요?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 이곳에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우리 이번에 이제 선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니, 또한 우리 합동월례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관리위원회 간사이신 이상욱 간사님 오셨고 정근배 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분들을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 정말 중요한 저희 자문위원님들과 이 캐비넷들을 소개했습니다. 참 시간이 빠름을 새삼 느낍니다. 이십사 년 회기를 마무리하고 이십오 년 회기가 시작되어 합동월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여러분 모두에게는 많은 도전과 배움이 있었음을 느낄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분 참 많이 애쓰셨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지역사회에 위해 헌신하며 라이온스 정신을 몸소 실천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봉사, 우리가 함께 한 일들은 헌신과 봉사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오늘 내가 나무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것은 다른 누군가가 오랜 세월에 나무를 심었기 때문입니다. 라이온스라는 거대한 숲도 우리 선배 라이온, 이곳에 계신 선배 라이온들께서 한 그릇 한 그릇 정성껏 심은 나무들 덕분에 이렇게 울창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동안 심은 봉사의 씨앗이 또 다른 미래를 밝힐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정말 애쓰셨습니다. 십 지역 모든 분들 정말 애쓰셨습니다. 수많은 봉사 현장에서 클럽 운영에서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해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 있었기에 삼오사 디지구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에 열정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이온스는 친목단체가 아닙니다. 이웃을 돕고 지역사회를 위해 더 나아가 전 세계 어려운 이들을 희망을 전하는 유익한 봉사단체입니다. 이러한 위대한 단체의 일원이라는 것에 항상 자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봉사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의 중점 사업이던 캠페인 백은 육십 퍼센트 수준의 달성률을, 그리고 회원 증가도 너무나 목표에 미달된 상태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성과주의에 익숙해져 있지만 제대로 된 성과 없이 지속될 조직은 없습니다. 효율적인 운영과, 운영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 더 박차를 가해 금액이 목표를 완수하는 데 힘을 모아 주십시오. 그리고 어느 조직이든 어느 길이든 문제는 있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풀면 됩니다. 그리고 묵묵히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봉사의 길을 걸어오신 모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작은 나눔이 더 큰 기적을 만들고 오늘의 봉사가 내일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함께 심은 나무들이 더욱 울창한 숲이 되어 더 많은 이들에게 그늘이 되어줄 수 있도록 남은 임기 동안 함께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존경을 전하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